늘봄학교란 학교 안팎의 다양한 교육자원을 활용하여 희망하는 초등학생에게 정규 수업 전후로 제공하는 양질의 교육돌봄 통합 서비스입니다. 늘봄학교는 지역, 교육지원청, 도교육청 등 학부모님들이 보다 더 만족할 수 있는 돌봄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많은 기관들과 협업하고 있습니다. 늘봄학교는 다양한 교육기회 보장 및 사교육비 감소 등을 위해 초등학교 방과 후 활동 및 돌봄 확대가 필요하고 지역사회와의 연계와 협력이 강화된 방과 후 돌봄 통합 운영체제를 구축하고자 시행되었습니다. 늘봄학교는 방과 후 프로그램 활성화, 돌봄 운영의 다양화, 늘봄학교 업무 경감을 위한 방과 후 늘봄 지원센터 구축이라는 과제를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 학년 대상 돌봄교실 및 방과 후 학교 미수용 학생의 돌봄 공백 해소를 위한 방과 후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초일 에듀케어, 일에서 육 학년 대상 미래사회 대비 수요가 높은 프로그램 및 다양한 맞춤형 프로그램 개설하고 운영하는 미래형 맞춤형 프로그램, 일에서 육 학년 대상 기존 개설 프로그램 외 학생과 학부모가 추가로 개설되기를 희망하는 과목을 운영하는 신수요 프로그램 등 학생 개개인의 수요에 맞는 다양한 방과 후 프로그램을 개설, 활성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돌봄 안전관리 강화 지원으로 질 높고 안전한 돌봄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늘봄학교의 운영을 효율화하기 위하여 방과 후 늘봄 지원센터를 구축하여 학교 업무 지원을 강화하고 있으며 지역사회 및 지자체 협력 모델 개발 및 시범 운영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늘봄학교를 통해 무엇이 달라지나요? 저학년의 경우 단순 돌봄에서 벗어나 기초학력, 예체능, 에이아이 코딩 등 양질의 교육 프로그램을 함께 운영하고 고학년을 대상으로는 다양한 방과 후 프로그램과 틈새 돌봄을 강화하여 교육과 돌봄을 통합적으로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늘봄학교는 모든 과제를 추진해야 하나요? 늘봄학교의 과제는 학교의 여건, 상황에 따라 선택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늘봄학교 추진으로 사교육비 경감이 가능할까요? 늘봄학교가 전국적으로 확대되면 초등 사교육비 경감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역사회의 기업, 대학, 전문기관, 개인 교육기부자, 퇴직교원 등 우수 인력과 민간 참여 확대를 통해 에이아이 코딩, 소인수 수준별 양질의 프로그램을 발굴하고 지역 간 편차를 해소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초등학생들이 다양한 맞춤형 교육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동두천 양주 교육지원청이 함께하겠습니다.